속도 몇으로?
속도 4.
속도 4로? 개수는 몇 개야?
39.
39개? 와. 자세 좋네. 그렇지. 잘하네. 야, 코치님한테 칭찬 듣겠다, 민성아.
근데 아빠?
어? 야, 잘한다. 잘한다, 민성아. 진짜, 진짜 잘한다. 야. 화이팅 한번 해봐, 화이팅.
40. 49.
화이팅 한번 해봐, 이쪽 보고.
하고 이번에 속도 5.
속도 5로? 그렇게 빠르게?
응. 응. 엄청 빨라.
5는 너무 빠르다, 그제?
그래도 하고 있는데.
잘하네. <laughs> 야, 진짜 잘한다, 야. 와.
왜 이래 양념.
힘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맞지? 음.